토끼상 이목구비 특징에 따라서 메이크업 컬러감이 좀 좌지우지 될까 했는데 yes! 됩니다. 이목구비 특징에서 이 부분은 토끼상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다. 이 두 가지의 색상을 이용하면 토끼상의 웬만한 메이크업은 다 할 수 있다. 헬로우 여러분, 인보라입니다. 오늘의 분석 메이크업은요, 요즘에 완전히 핫한 상이죠. 바로 토끼상인데요. 올해 토끼해여서 그런지 제대로 핫한 상이 되어버렸어요. 토끼상 셀럽분들의 분위기에 맞는 메이크업 특징들을 좀 살펴보면서 비슷한 분위기로 따라하기 쉬운 제품 추천까지 한번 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오늘 살짝 러블리한 느낌으로 검은 토끼가 한번 돼봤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대표적으로 토끼상 하면 요 세 분의 셀럽을 빼놓을 수가 없죠. 바로 수지님, 카즈하님, 나연님인데요. 어 맞아 맞아, 요 세 분만큼은 정말 확신의 토끼상이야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청순하면서 청초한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때론 사랑스럽고 상큼한 분위기가 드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저도 이거를 살짝 궁금한 거예요. 토끼상 이목구비 특징에 따라서 메이크업 컬러감이 좀 좌지우지 될까 했는데 yes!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목구비 특성에 따른 컬러감을 푸는 방법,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 건데요. 이쯤에서 일단 우리 먼저 한번 하고 갑시다. 이런 걸 누가 알려줘? 제가 알려드리죠. 자, 그러면 먼저 이목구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눈매가 내려가 있으면서 쌍꺼풀이 인아웃으로 굉장히 얇아요. 제가 예전에 수지님 메이크업 했을 때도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이야기를 해드린 특징이 있는데요. 이렇게 눈매가 내려가 있을 뿐만 아니라 눈 뒷부분의 흰자 영역이 점점 좁아지는 걸 볼 수 있죠. 강아지상 또는 토끼상 눈매라고 볼 수 있는데 고양이상인 셀럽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그 차이가 확실히 드러납니다. 지금 혜리님과 비교를 해봤을 때 고양이상 눈매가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흰자 영역이 훨씬 더 많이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눈의 특성을 조금 더 보면요. 토끼상 눈매 중에서도 이렇게 얇은 쌍꺼풀이신 분들은 아이라인이 조금만 두꺼워져도 확 무쌍처럼 라인이 가려지거든요. 이렇게 메이크업하면 토끼상 특유의 그 분위기가 조금 사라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토끼상의 분위기가 사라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눈의 색감을 좀 넓게 쌓아 올리는 딥한 음영 메이크업보다는요. 이렇게 이목구비의 한 부분에 포인트 컬러만 활용을 하거나 속눈썹이나 애교살 자체에 포인트를 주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. 토끼상이 나타내는 사랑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이 치크 제품을 이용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눈매는 사실 강아지상과 토끼상이 약간 비슷한 요소를 가질 수 있는데 여기서 끝내면 인보라가 아니다. 조금 더 딥하게 분석을 들어가 볼 거예요. 지금부터 추가로 알려드리는 세 가지에서 토끼상과 강아지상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 바로 코끝, 광대, 입인데요. 먼저 코끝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코끝이 봉긋하거나 살짝 면적이 있는 코끝을 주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너무 얇아서 얄쌍하게 되면 이 토끼상 특유의 부드럽고 온화한 느낌이 좀 줄어들고 살짝 도도하고 새침한 느낌이 조금 올라갈 수 있어요. 지금 코끝 쉐딩을 보면 코끝이 뾰족하게 살리는 게 아니라 굉장히 동글동글한 느낌이 살도록 면적은 그대로 살려진 걸 볼 수 있죠. 이렇게 코끝의 봉긋한 느낌을 살려주는 게 토끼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토끼상 쉐딩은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. 음. 그리고 다음 특징 세 번째는요, 광대에 있습니다. 광대는요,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나연님처럼 앞광대가 살짝 볼륨감 있게 도드라진 유형이나 카즈하님과 수지님처럼 광대의 면적이 조금 넓은 유형이에요. 특히 앞광대가 볼륨감이 있는 타입일수록 눈 바로 아랫볼에 포인트를 주기 좋기 때문에 상큼하고 과즙미를 연출하기 좋아요. 앞볼 외에도 옆광대의 면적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요, 수지님과 카즈하님의 얼굴형을 보시면 돼요. 옆 면적의 넓이감이 있고 턱이 짧은 경우 세로의 길이가 길어 보이지 않고 가로의 길이가 조금 더 있어 보이기 때문에 동안의 이미지를 연상하기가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동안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치크 제품을 무조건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치크가 올라가면서 동안도 살려주고 이 넓은 면적도 살짝 채워줌으로써 이목구비도 꽉꽉 차 보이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, 토끼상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음, 이거! 앞니죠. 앞니가 살짝 도드라지면 앙증맞고 발랄한 이미지를 연상되게 하기 때문에 이목구비 특징에서 이 부분은 토끼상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다. 자, 그러면 우리 보라돌이들도 토끼상의 이 특유의 이미지를 좀 비슷하게 나의 이목구비에 좀 접목을 시키면 좋잖아요. 몇 가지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사진들을 쫙쫙 가지고 와서 비슷한 컬러감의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또 우리 보라돌이들이 이렇게 제품 추천하는 걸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분석 메이크업 할 때 제품 추천해줄 때도 있고 아예 제가 시연하면서 방법을 알려드릴 때도 있을 건데 오늘은 제품 추천의 날입니다. 자, 일단은 두 종 팔레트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애교살까지 그냥 한 번에 싹 끝낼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을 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생기 블러링입니다. 토끼상 메이크업 하면 약간 하늘하늘하면서 핑크의 느낌이 나는 컬러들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우리 또 핑크를 잘못 쓰면 굉장히 둥둥 떠 보일 수도 있고 눈이 살짝 부어 보여서 활용하기가 어려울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웨이크메이크에 들어있는 이 생기 블러링 팔레트는 발색했을 때 너무 튀지 않고 부드러운 핑크톤을 가지고 있어요. 특히 이 열 번째 브라운 컬러까지 두루두루 포함이 되어 있어서 지금 보여드리는 나연님, 수지님의 눈두덩이의 느낌을 살리기 좀 좋은 핑크 컬러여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. 자, 그리고 이거 하나만 또 추천하면은 굉장히 아쉽잖아요.
지금 보시는 수지님 화보처럼 고급스러운 눈매를 비슷하게 연출하기도 좋으면서 카즈하님처럼 가볍게 트임용으로 그림자처럼 차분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팔레트를 하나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. 바로 이거입니다. 익숙하시죠 여러분? 에이프릴 넘버링 아이 팔레트 일 호 워밍업이에요. 제가 에이프릴 스킨이랑 협업을 했을 때 만들었던 제품이고 컬러감이 피치 진저 브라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가장 손이 잘 가는 컬러감대로 색상이 뽑혀져 있어요. 제가 또 그러려고 노력을 했고요. 음영감도 안색이 어두워 보이지 않도록 깊이감만 줄 수 있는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화보들의 눈매를 연출하기에 좋은 팔레트입니다. 이뿐만이 아니고 애교살도 같이 들어있는 팔레트예요. 특히 애교살 연출하는 이 쉬머펄 사 번 컬러가 볼륨감을 과하지 않게 주기 좋고 그 옆에 조금 더 큰 오 번 컬러 있죠. 글리터까지 살짝 얹기 좋기 때문에 은은하게 음영을 쌓을 때도 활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 추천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끼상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치크. 치크도 빼놓으면 굉장히 섭하지. 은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담을 때도 치크가 또 한몫을 하거든요. 제가 오늘 다양하게 보여드렸던 이 수지님, 카즈하님, 나연님 치크 분위기가 정말 예쁘잖아요. 이것과 비슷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을 추천을 해드릴게요. 바로 비오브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원믹스 쿨믹스입니다. 아니 정말 여러분, 이게 제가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건 아니면서 맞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, 제가 웬만한 화보들을 여러분들이 좀 분위기를 담을 수 있도록 대표적인 컬러들로 뽑으려고 노력을 한 치크가 바로 이 두 가지예요. 이 두 가지의 색상을 이용하면 토끼상의 웬만한 메이크업은 다 할 수 있다. 자, 보시면 수지님처럼 차분하고 부드러운 진저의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일 호 웜믹스 컬러의 누드 진저와 밀크 베이지 조합을 활용하면 차분하지만 은은한 분위기를 내기 좋고요. 카즈하님처럼 화사하고 사랑스러운 형광핑크의 느낌을 내고 싶다면 쿨픽스의 핑크 피오니 쿨 라일락을 믹스 매치해주고 발레리나 컬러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근데 여러분 정말 색감의 이 느낌이 진짜 비슷하지 않아요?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연님처럼 부드럽고 뽀얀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우리 보라돌이들이 알려준 방법인데요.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섞어서 믹스 매치하는 방법이에요. 제가 제품 자체를 원래 믹스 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치크 팔레트의 제형도 다르게 젤리와 pressed를 섞은 거기도 하지만 이 색감들도 같이 활용하면 또 너무너무 예쁘고 또 보라돌이들이 그렇게 활용을 잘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먼저 쿨믹스의 핑크 피오니 젤리 제형을 볼에 올려주고 웜믹스의 시폰 피치 컬러를 그 위에 올려주면 나연님과 같은 부드러우면서 파스텔 계열의 오묘한 분위기를 내기가 좋아요.
비오브 치크 팔레트는 단순히 그냥 딱 치크 팔레트가 아니라 이 젤리와 pressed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. 색감은 좀 확실히 올라오면서 마지막에 블러 처리한 듯이 마무리감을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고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감들을 넣어놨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각각 다른 느낌의 세 가지 화보도 이렇게 두 개로 다 끝낼 수 있는 거죠. 음, 똑똑하다, 똑똑해. 참고로 여러분, 일 차 우리 런칭 할인 혜택을 놓치셨던 분들 있잖아요. 유튜브 댓글이랑 insta 디엠으로 정말 많이 문의를 넣어주시더라고요. 진짜 감사하게도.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이번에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이 차 마켓을 진행을 하거든요. 재발주 해가지고 수량도 정말 넉넉하게 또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일 차 때 놓치셨던 분들은 이 차 때 정말 혜자로운 할인 혜택으로 어, 만나봤으면 좋겠고요. 이번에도 런칭 혜택만큼 좀 더 푸짐하게 이벤트도 엄청 많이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혹시 살 계획이 있으셨다면 이때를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꼬질꼬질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퍼프 있죠? 이게 퍼프가 사은품으로 증정돼서 각각의 젤리를 이렇게 나눠서 쓰기 좋은데 브러쉬에 관련돼서 이 판매 요청이 정말 많았어요. 이번에는 이 사은품도 드리기도 하지만 더 구매하고 싶었다, 단품을 사셨던 분들이 브러쉬도 사고 싶다 하신다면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사은품 제품들도 판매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어쨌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자세하게 일월 삼십일 날 영상으로 준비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즘에 제가 생각하기에 이천이십삼 년은 토끼상이 완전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토끼상의 트렌드를 잘 알고 있으면 메이크업의 유행을 좀 따라가기가 좋기 때문에 우리 보라돌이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고요. 인보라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? 우리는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합시다. <laughs> 안녕!